안녕하세요, 꿀땅티비입니다. 오늘은 평택으로 달려왔습니다. 지금 넓은 마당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지금 제가 인사드리는 곳은 평택시 현덕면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평택시 현덕면에 한창 공사가 활발하게 진행 중인 이천이십육 년 삼월에 입주 예정인 평택 화양지구 힐스테이트 바로 한 삼백 미터 근처에 위치한 토지 매물입니다. 대지 그리고 전이 합치면 면적이 좀 넓어서 다양하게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건물 외부부터 건물 내부까지 빠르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꿀땅TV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사 차선 서동대로 대로변에서 조금만 들어가면 바로 접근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인근 지역이 상당히 많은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곳이라 미래가 더 궁금해지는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곳은 총 육백육 점 팔 평으로 대지 이백칠십구 평, 전 삼백이십칠 평, 임야 십팔 점 사 평, 도로 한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두 개의 동이 존재하는데요. 대지에 위치한 집은 무허가 건물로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건물 한 개 동은 일종 근린생활시설로 이천십칠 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그럼 일종 근린생활시설 건물 내부 먼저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사무실 및 작업실 용도로 사용 중입니다. 매물번호와 매물 금액은 영상 후반부에 상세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후 매물번호와 함께 문의 주시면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건물과 건물 사이에는 낡은 비닐하우스 공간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근생 건물 전면부에 위치한 주차장에 접한 텃밭 공간입니다. 길게 도로에 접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측면에도 텃밭 공간이 존재합니다. 집 내부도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집 측면에는 창고 용도로 건물도 보입니다. 건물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연식이 많이 되어 노후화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서 손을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매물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소유자분께 요청드려 매매 금액에서 보수비용의 명목으로 네고를 좀 요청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에서 평택 안중역까지는 약 칠 킬로미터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전, 답, 임야 등으로 혼재되어 있던 한적한 마을 단지가 대단지 아파트 단지로 북적북적 형성이 될 곳인데요. 이천이십육 년 또는 이천이십칠 년 입주 예정인 아파트 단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상업시설도 갖추어질 예정이라 아파트 생활권도 도보로 이동이 가능해질 예정이라 추후 미래가치도 좋아 보입니다. 건물 전면부의 마당입니다. 건물 후면부에도 이렇게 공간이 존재합니다.
집 내부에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도 전체적으로 연식이 오래되어 보수가 필요합니다. 그럼 매물 정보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삼백육십삼 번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평택시 현덕면 운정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토지 총 육백육 점 팔 평으로 대지 이백칠십구 평, 전 삼백이십칠 평, 임야 열여덟 평, 도로 한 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총 두 개 동이고 한 개 동은 근생 건물로 현재 사무실로 사용 중에 있으며 나머지 한 개 동 전원주택은 건축물 대장상 등재되어 있지 않은 무허가 건물입니다. 기타 추가 상세 정보들은 영상 제목 하단 부분에 위치한 더 보기를 클릭하셔서 보다 더 상세한 내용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 꿀땅TV 채널에서는 다양한 부동산 매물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공일공 육오육공 오육오육으로 편하게 연락 주셔서 소유하고 계신 소중한 부동산 정보를 의뢰해 주시면 신속 정확하게 진행하겠습니다. 부동산을 알아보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매물번호를 문자 또는 전화로 말씀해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또 좋은 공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